지금 제약회사에 소송을 걸어놓은 상태라고 하셨는데 아마도 이 소송 결과에 따라서 보험금 지급 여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어떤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상해가 발생했다, 이런 경우에 원래 약이라는 것은 부작용을 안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즘에도 백신 같은 경우에도 백신 부작용으로 심지어 사망까지 하는 경우가 있듯이 부작용 부분에 대해서 내가 상해나 사망에 이르렀다라고 주장을 해서 소송에서 실제로 승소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이 제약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해서 만약에 이기게 된다면 지급이 가능하겠지만 실제로 보험금 지급이 될지는 조금 이런 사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제약회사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백내장 수술을 하다가 의사의 과실로 신경이나 뭐 이런 데 잘못 건드려서 뭐 실명이 되거나 부작용이 일어났을 때, 그럴 때도 상해보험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청구하기 위해서는 원칙적으로 그 의사의 부주의를 우리 쪽에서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의료소송을 하게 되는데, 의료소송 하게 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승소율이 다른 기타 유형의 소송보다 좀 어려운 편입니다. 전문가인 의사를 상대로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의사 출신 변호사나 간호사 출신 변호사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전문적인 부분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재판부에서는 사람을 해할 고의를 가지고 수술을 한 게 아니라 어떻게든 살려보기 위해서 수술을 하는 건데, 자칫 형사사건이나 이런 거에서 유죄 판결이 만약에 많이 나오게 된다면 의사들이 의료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위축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일반인들한테도 좋지 않은 영향이 있을 것을 예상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의료소송을 하게 되면 그런 거를 당연히 증거로 제출을 합니다. 이런 부작용이 있고 몇만 분의 1 확률, 몇천 분의 1 확률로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다. 그래도 수술을 동의하겠다, 이런 서약서를 받는 이유가 나중에 혹시라도 재판에서 증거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면 판사도 그런 증거가 나오면 아무래도 좀 의사 쪽으로 기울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 의료소송이라는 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네.